사실 뭐 착각이라기보다는 어, 잘 모르셔서 그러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보통 대부분 이제 마케팅 컨설팅으로 연락이 오시는 대표님들을 보면은 어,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만 그중 일부분이 매출이 떨어져서 매출이 안 나와서 급하게 연락 오시는 대표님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런 분들이 가장 많이 한 착각이 뭐냐면 마케팅하는, 마케팅을 함과 즉시 매출이 올라간다. 그러니까 이게 어, 상황과 마음이 조급해서 그런 얘기들을 하신 건 전 이해는 해요. <clears throat> 근데 그런 어, 생각을 하고 마케팅 대행사하고 일을 하다 보면은 어, 뭔가를 만들어 보기도 전에 손과 발을 떼는 경우가 진짜 많으세요. 심지어 마케팅 프로젝트를 시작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매출 얘기를 먼저 하세요. 매출이 오를까요? 될까요? 컨텐츠 한두 개도 만들지도 않은 상황에서. 그럼 사실상 이거를 십오 년 이상 마케팅을 한 제 입장에서는 좀 답답하죠. 그러니까 심지어 이런 케이스가 더 이제 리스크가 크죠. 뭐냐면은 지금까지 마케팅 해놓은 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완전 제로 베이스예요. 완전 제로 베이스고 이제 막 마케팅을 시작했는데 이걸 하면 매출이 오를까요? 얘기한다는 것 자체는 이런 거예요. 제가 예로 뭐를 말씀드리냐면 이제 뭐 대학생 정도 돼야 이제 사회에 나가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만약 그럴, 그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유아기인 친구한테 일을 시키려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이 마케팅이라는 건 단순히 어, 소비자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광고를 돌린다고 해서 바로바로 구매하진 않아요. 경쟁사, 경쟁사 대비해서 가격적인 우위점, 그 다음 매력적인 메시지, 그 다음에 이거를 기존에 사용했던 사람들에 대한 어떤 믿을 수 있는 리뷰들, 이런 다양한 컨텐츠들이 쌓이고 쌓여서 구매 전환을 이뤄내는 거거든요. 근데 그런 다양한 컨텐츠를 쌓으려면 어쩔 수 없이 물리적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. 예. 그래서 꼭꼭 제가 대표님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매출이 떨어지기 전에 이 마케팅은 보험 같은 거예요. 미리미리 준비하고 예비하고 행동하셔야 돼요. 그래야 그 매출 떨어짐을 미리 방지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도 다양하게 컨텐츠를 발행해보고 뭐 카페 바이럴이던 광고던 어떤 마케팅 툴이던 다양하게 하면서 데이터베이스를 쌓던지 아니면은 경험치를 쌓던지.